자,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에는요, 제이 모의고사 십육 번 문제고요. 어, 요거는 뭐 거의 백 퍼센트라고 봐야죠, 여러분들. 음, 문제 우리 수업 중에 많이 다뤘으니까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거부터 풀어야겠죠. 그러면 이제 소수, 개수가 소수 분수 나오면요. 자, 얘를 분수로 고치고선, 그죠? 계산해야죠. 오, 이, 육의 개수 뭘 곱하면 되겠습니까? 삼십을 곱하면 되겠네요. 삼십 곱하면, 그죠? 육 엑스가 되고요. 삼십 곱하면, 그죠? 그죠? 삼십 곱하면 십오 하고요. 그죠? 엑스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삼십 곱하면 오 에이가 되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뭐 정리하면요. 그죠? 이렇게 됐으니까 마이너스 구 엑스 휙 넘어가서 마이너스 사십오가 되겠네요. 그래서 x는 마이너스 구로 나누니까요. 이렇게 될 것이고요. 마이너스로 부등호가 바뀌어야겠죠. 여기까지 여러분들 할 수 있죠. 그래서 마이너스를 위로 딱 해서 마이너스 플러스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런데 두 번째가 중요한데요. 자, 여기까지 너희들이 할 수 있고요. 이제 이 번 이 거에 대한 해석이 중요합니다. 음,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요. 얘는요. 구분의 <coughs> 죄송합니다. 자, 사십오 이하다. 이렇게 되는 거에 만족시키는 자연수 x가 없답니다. 음, 자연수가 없, 없다는 얘기는요. 얘가 일보다 왼쪽에 있으면 되겠죠. 일단은요. 그래서 아하, 구분의 마이너스 오 에이 플러스 사십오가 일보다 작으면 되겠다. 그 다음에는 이제 같은지 안 같은지 따져보는 게 더 중요한 일이라고 했죠. 그래서 자, 얘가 같아버리면 이렇게 되면 여기가, 여기가 등호가 붙었으니까요. 안 되지 않습니까? 일이 포함되니까. 그래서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거 풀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풀어볼까요? 구 곱하고 사십오 빼고, 그죠? 그러면 삼십육이 되나요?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오로 나누면 이런 식으로 되겠죠? 정신을 바짝 음, 차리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